변연하 선수가 지난 두 경기에서 도합 10점. 글쎄요, 오늘 경기를 좀 기다린 게 아닐까 싶은데 말이죠.
네, 변연하는 약간 그 승부사 기질이 있어서요. 아마 오늘을 위해서 좀 아껴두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
예. 예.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움직임도 아주 바쁜데 우중간에서 변연하 첫 번째 슛이 적중합니다.
네! 예, 변연하, 내가 변연하다 이걸 보여주려고 지금 마음 먹고 나왔어요.
예. 어제 경기에서도 30분 넘게 뛰었고요. 안쪽으로 이었습니다. 변연하! 이걸 놓치네요. 네, 변연하 선수 황금 같은 기회였는데 그래도 뭐 변연하도 놓칠 때가 있죠, 이런 거. 예.
네, 그럼요. 용서해줘야죠, 저런 거.
그럼요. 다시 변연하 잡자마자 올라갑니다.
그렇죠. 아이, 좋아요.
정확합니다. 변연하.
내가 변컵이야.
예.
하은주 선수 또 자유투도 좋습니다.
그럼요. 자유투 아.
아, 제 말을 들었나요? 어떡해.
<laughs> 너무 크게 말씀하지 마세요.
조용히 해야 되겠습니다.
<laughs>
네, 파울 하나 사용해도 되니까 신영 선수 들어올 때까지 파울을 끊어줘야 돼요. 그렇죠?
예. 자, 지금 끊었습니다.
네, 잘했어요. 왜 그래? 왜 그래? 저 중국 선수 너무 예민한 반응이네요.
예. 신정자 올라갑니다.
아, 네.
신정자의 득점.
참 언더슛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정말 우리나라 보물입니다.
예. 코너 쪽 변연하 잡자마자 뜹니다.
네!
변연하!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20년 만입니다. 20년 만에 여러분께 외쳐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여자농구 아시안게임 금메달입니다.